이준석의 토론 방법 중에 비열한 논리전개 방식이 있습니다. 요거를 지가 술자리에서는 아주 마치 아주 엄청난 비결인 것처럼 자랑도 했던 그런 방식이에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허수아비 때리기라고 합니다. 허수아비를 만들어. 실제로는 그건 존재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 허수아비를 겁나 때리는 거야. 겁나 때려. 악 때려. 그래놓고 아, 내가 이겼다.
금액으로 따지면 한 연간 15조 정도까지 이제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이 이런 뭐 당연히 복지라는 것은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이 있겠지만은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것이고 혹시 그럼 지금 건강보험료 나가는 것 중에서 방만하게 운영된다고 생각하는 혹시 지적할 만한 부분이 있으신지, 그게 없다면은 그냥 건강보험료를 지금 한 100조에서 16조 정도 늘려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의료 쇼핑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너무 무제한적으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는 게 있고 아주 경증이고 간단하게 진료할 수 있는데도 다 병원을 이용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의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현실적인 재정 대책 있으십니까?
그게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
2, 3조 규모라니까요.
그거라도 크지 않습니까?
15조 하신다면서요, 방금. 15조 하신다면서요, 방금.
15조 하신다.
내가 언제 15조 한다고 그랬어요? 본인이 그렇게 주장하셨어요.
간병비 몇 프로까지 그럼 지원하실 예정입니까?
15조는 본인이 주장한 거죠. 저는 그중에 일부를 절감하고 필요한 범위 내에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15조를 어떻게 마련하겠냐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30조인데 어디?
잠깐만요. 정치적 입장이 다른 사람들끼리의 대화는 양보하고 조정하고 타협을 하는 과정인데 상대가 하는 말들을 왜곡하거나 특정 부분을 빼가지고 짜집기를 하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그거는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시비를 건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안 하시면 좋겠고, 저는 건보 재정이 매우 어렵다. 지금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지만 저는 그 낭비적 요인들을 최대한 찾아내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아까 그 문제를 지적을 했던 겁니다.
제가 질문 드리는 것은 건강보험료를 그럼 그에 걸맞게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겠느냐라는 질문 드리는 건데 올려야 됩니까?
그 전에 본인이 생각하는 대안은 뭔지 한번 먼저 한번 말씀해 보시죠. 본인이 생각하는 대안은 뭔지 한번 먼저 한번 말씀해 보시죠.
본인이 생각하는 대안은 뭔지 한번 먼저 한번 말씀해 보시죠.
No! God, please, no! No!
예를 들면 어떻게 하면 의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 의료 건강보험료는 안 올리는 게 바람직하지만 필요할 경우는 올리는 경우도 있겠죠.
제 질문인데, 제 주도권 질문인데 왜?
아니 지금
자, 이준석 후보 1분 41초 남았는데 한 후보에게만 질문하셨던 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예, 근데 제 주도권 질문인데 왜?
말씀드릴 때 시간 정해진 건 좀 지켜주시는 게 좋지 않아요?
아니, 지금 사회자 개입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30초가 남았잖아요.
저한테 질문을 역으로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룰상.
질문도 답의 일부예요.
네, 답변 계속하시면 됩니다.
이게 허수아비 때리기거든요. 사실은 거짓말인 거예요. 교묘한 거짓말. 그걸 토론 기술이라고 하고 앉아있는 겁니다. 퇴출시켜야 될 인간이에요. 퇴출시켜야 될 인간. 이런 인간들이 정치를 하면 안 돼요. 이 허수아비 때리기 기억하십시오.